일급 범죄자들만 수감된다는 인도네시아의 교도소. 그곳에 범죄계의 끝판왕이 수감되어 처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계 경찰들 또한 그의 탈출을 막을 수 없었으니. 그날의 탈출극이 모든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평화롭기만한 바닷가 마을, 열심히 봉사 활동을 하고 있는 신입 외과 의사 아이린. 그녀는 요즘 어느 남자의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Sorry, j a i t a n a 큰 상처를 입은 채 바닷가에서 발견된 정체불명의 남자를 말이죠 지극정성의 치료와 간호로 남자를 보살피는 아이린 그리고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나... <laughs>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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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남자는 자신의 이름조차 기억해내지 못했으니. 아예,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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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환자 정보에 이슈마일이란 이름은 아이린이 장난으로 적어놓은 소설 속 주인공이었거든요. 발견 당시의 큰 상처와 머릿속에 남아있는 단언까지, 아이린은 그런 남자를 지극정성으로 보살피고 있었습니다. 요. 요. 언젠가 돌아올 주인공의 기억을 함께 기다리며 말이죠. 요. 요. 요.

비즈니스 i selesai. masuknya l e setan laut. kalau gua berhasil menghabisi lu, itu point buat gua. k o g t So that's why you bring all these people. 라고 하자 무시무시한 무심 실력을 가진 진이대까지.

야고마워오 야, 아 그런 갱단의 횡포에서아이린을 보호하는 주인공. 머리에 크게 충격이 가해지게 되었으니 자신도 모르는 사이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었습니다. 이슈마이슈마 예. 주인공의 남은 치료를 위해 함께 대도시로 떠나자 말하는 아이린. 하지만 주인공은 그녀의 제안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기억을 잃기 전 자신이 저질렀던 행동들이 아이린을 위험에 빠뜨릴 것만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요. 만약에 아 kita pasti akan ketemu lagi. 네, sebelum aku lupa, kamu ketemu sama apa yang kamu 잠시 이별 을선 택하 게되는두 사람. 하지만 시련 은 이미 가까이 와있었 습니다. 병원 에서 도망간 깽단 들이 아이린 을 추적 하고 있었던 것이 죠. 잠시 후사리아장에 도착한 주인공 m 지만 아이린은 이미 납치된 후였 m 니 l 피처리를 하던 중이던 조물에게들에게 그만 피말려 버리고 말았습니다. 조지에 아! 현행범이 된 것이죠. 어! 그렇게 취조를 받아야 했던 주인공. <목소리> 아빠, 호봉이랑 안돼. 러더는 어디 Jakarta. 이름이 Aileen. 오. 아빠, 아스 브 a 셀러 경찰은 그를 깡단들과 한패로 보고 있었습니다. 습니다 동남아의 뒷골목을 주름잡고 있는 범죄계의 끝판왕 리. 리. 그를 몰래 찍은 첩보 사진에는.

고민할 시간 따위는 주어지지 않았습니다. 거기다. 킬러디에. 또 다른 킬러까지. 정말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조이 지의 목숨 을 위협 받게되는 주인 공이 었 지만 생각 보다 먼저 움직 이고 있는 그의 주머. 얻어 맞으면 맞을수록 과거의 기억들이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오빠 마늘로 진짜 자신이 누구였는지를 말이죠. 그리고 타이밍 딱 맞춘 전화 한 통까지. 되죠? 사이먼스, 이 씨네. 리. 그렇게 아지트로 찾아가게 되는 주인공. 하지만 아이린을 되찾는 일은 그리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리에게 도달하기 전에 무시무시한 친위대들을 먼저 돌파해야 했거든요. 너 i n a kan? kita d i u i 어린 시절 니에게 입양되었던 친위대의 멤버들 철저한 킬러로서 키워지게 되었습니다 <놀람> 어떤 감정도 배제된 채 오직 리를 위해 싸우는 인간병기들. 주인공 또한 친히 대의 멤버 중한 명이었던 것이죠. 뭐고 삽디. 정말 간신히 물리칠 수 있었던 옛 동료 그리고 곧바로 습격을 이어가는 또 다른 진니대까지주인 어. s i 공이게 쉴틈 따인은 없었습니다. <놀람> Atau sekarang aku harus panggil kamu Ismail. Gimana, mana Aku nggak tahu mana yang ngebuat aku lebih sedih. Atau kamu kayak gini sekarang? Kamu tahu dulu kita sedekat apa? Mungkin karena kamu yang taruh peluru di kepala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내며 형제처럼 지냈던 동료들. 그러니까 사실 조직의 부당함을 느낀 것은 주인공뿐만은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처럼 모셔오던 리를 차마 배신할 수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사이 갱단들에게 납치되어 위기에 빠져버린 아이린. 망리다리바다 그녀는 같이 잡혀온 소녀와 함께 탈출을 감행하게 되는데. 으악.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어져버린 그때 주인공이 도착했습니다. 리의 숙소 바로 코앞에 말이죠. 그리 하? 여 도저히 피할 수두 j 없게 되어 버린 두남자의 대결 so 음, 음. 양쪽의 모든 것에 건 마지막 대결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역시나 강력한 최종 보스의 실력. 친에 대해 모든 무술을 가리킨 사람이 바로 리였으니 My son, raising you was my greatest mistake. 어디? 마지막 순간. 어도 맞 을수록 각 성하 게되는 주인 공의 회 심의 반격. 주인 공은 드디어 마지막 복 스에 성공 하게되 는데, 바로 그때 주인공 을돕 고, 나 서는, 아이린의 모습 한평생 죄를 짓고 살아왔던 그는 자신을 믿어주는 아이린에 의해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동남아시아 최대 갱단에 대항하여 사랑하는 여인을 지켜내고야만 과거를 잃은 한 남자의 열혈 활극. 넷플릭스 범죄 액션. 헤드샷이었습니다. 역시 남자도 잘생기고 봐야 하나 봐요. 그냥 평범하게 생겼으면 애초에 여주인공이 안 돌봐줬겠죠.